안녕하십니까. 한빛안과 박건욱 원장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가 건강검진을 하죠. 나이가 40세가 넘어가면 눈에 노화가 시작이 됩니다. 인체 중에서 가장 먼저 노화가 되는 곳이 바로 눈입니다. 42세 평균 넘어가면 노안이 시작이 되고, 그것은 자기가 늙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가장 첫 증상이 되겠죠. 나이가 들면 몸에 변화가 생기듯이 눈에 변화가 가장 먼저 찾아오는데, 그것을 감지하고 또 알기 위해서는 백내장, 녹내장 등등 정밀 검사를 하는 안과 검사가 중요합니다. 안과 검사 어렵지 않습니다. 아프지 않습니다. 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 비싸지 않습니다. 꼭 오셔서 정기 검사 하시고, 안과는 왜 중요한가 하면 나이가 들수록 백내장 그리고 녹내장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의 가장 많은 시력 상실의 원인은 당뇨병성 망막증입니다. 몸에 당뇨나 혈압이라든지 이런 질환이 있을 때 꼭 정기적으로 망막 검사를 받으셔서 젊은 사람들이 생길 수 있는 실명을 예방하시고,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시력 실명의 가장 많은 원인이 노인성 황반변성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황반이라는 가장 중요한 위치에 노폐물에 쌓여서 시력이 떨어지고 물체가 휘어 보이고 출혈이 생기고 시력이 떨어진 병인데, 그것을 정기검진함으로써 꼭 막을 수 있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안과에 오셔서 검사하시면 됩니다. 저희 안과를 꼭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